사장님, 유가족 소송 인사입니다. 일 분만 혹시 브리핑 안 들으시고 지금 가시면, 아, 그렇습니까?
가는 거 아니고 가족들하고 얘기 좀 하려고.
아, 예. 그 다른 게 아니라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가신 게 잠깐 잡았습니다.
응.
지금 아, 예.
내 돌아올 거예요. 음, 그거, 뭐, 아니, 뭐, 수첩.
혹시라도 이제 바쁜 발걸음 옮기실까봐.
아니, 괜찮아요.
좋습니다. 일 분만, 예, 예.
말만.
저희 지금 국가 뭐 지자체나 이런 데서 지금 뭐 국토교통부나 실무진들 현장에서 정말 고생해 주시고 유가족 중 한 명으로서 진짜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도 조금 아쉬우고, 아쉽고 서운한 마음이 드는 건 유가족으로서 솔직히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뭐, 뭐, 당연히.
대표님. 그중 하나가 이제 우리 지금 저희 가족 같은, 저희 가족은 지금 세 명이 이제 비행기 폭행에서 참사를 느꼈는데 그중 한 명이 이제 저희 아홉 살 조카가 한 명 있습니다. 엄청 저를 따르는 조카고, 제일 저 자식 세 명 있지만 제 친자식 같은 조카거든요. 그중 한 명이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지금 바쁘시니까 일단은 예, 좀 컨트롤 타워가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걔 안 봐, 안 봐. 천천히.
지금 국토부에서 총괄로 뭐 하고 있는 걸로 지금 느껴지는데 경찰이나 뭐 공사나 국토부나 이렇게 자료에 대한 취약, 어? 지금 저희 조카는 어제까지도 그 신원 확인이 안 됐었거든요. 계속 안 됐어요. 죽겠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제 국토부 직원들이나 출근을 했을 때,
형님 가족들이
예, 그
아니요, 먼저
조카하고, 조카하고,
누나입니다.
조카랑, 네, 세 명의 저희가 조카와, 네.
예, 세 명 중에 두 명은 확인을 했고, 매형이랑, 매형이랑 매형 어머님은 확인했고, 우리 아홉, 예, 아홉 살 조카만 지금 계속 확인이 안 되는 상황에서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우리 직원들 출근해서 진짜 급한 말씀 이제 네 시까지 계속 그 공항을 배회하다가 직원들 출근하자마자 물어봤는데 이제 로우 데이터 자체에도 우리 조카 이름이 빠져 있더라고요.
두 명은 매형이에요? 매형 누님하고, 아, 매형 어머니.
우리 조카가 탑승자 명단에 있는 거 직원들도 다 알고 있는데 그 희생자 파악했던 명단에도 없어요.
백칠십구 명이 안 돼 있죠.
예, 그 백칠십구 명이 아니라 그 신원 파악이 안 된 서른두 명 명단에 우리 조카가 없는 거예요.
음, 아.
비단 이제 우리 조카뿐만 아니라 이제 이런 취합 과정에서 경찰청이나 국토부나 이런 뭔가 딱 키를 잡고 하는 키 맨 역할이 부재가 너무 느껴집니다. 이게 유가족으로서 그냥 단순히 대표님 이름 섭자가 아닙니다. 그게 이름이 그 순간 그 자료에 없으면 그냥 우리 애는 그냥 뭔가 없어진 애같이 느껴져요. 누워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좀만 더, 좀만 더 실무진분들 고생하는 거 신원 확인을 빨리 해달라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자료, 신원 확인이 안 됐습니다. 뭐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 주면 됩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유가족 안 기다리겠다는 거 아닙니다. 고생하는 거 알고 현장 추운 거 알고 기다리겠다는데 좀만 더 알뜰하게 챙겨줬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현장을 직접 가지 못하는 거 백 번, 천 번 이해합니다. 국가 보안시설이니까 갈 수 없다는 것도 이해하고 있는데, 현장에 대한 좀 더 투명성, 현장에서 지금 하고 있는 현황에 대한 실시간 게시, 공지 이런 것들이 유가족들한테 좀 더 진실성 있게 다가와 주시면 정말 유가족의 한 사람으로서
가족 중에 현장에 지금
아닙니다. 저희 유가족들도 지금 저희가 두 발로 계속 뛰고 있습니다. 경찰청 직원분 와서 했어요, 안 했어요? 확인됐어요. 확인해주세요. 빨리 지금 전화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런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 우리만 빨리 해주세요. 이게 절대 아닙니다. 우리 유가족 여기 계신 분들도 맞습니다. 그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그 와중에 이제 뭔가 이제 안 가신다고 하시는 했지만 잠깐 붙잡고 말씀드렸습니다. 너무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죠, 그죠.
그러니까 저희가 진짜 그 국가 정부 기관 우리 실무분들이 고생 안 하고 뭐 놀고 있다 그렇게 생각은 절대 아닙니다.
누락이 된지도 몰라서 자기들 상설 소명만 명단이라고 한 거죠. 그 국과수에
진짜 고생하고 눈물 정도로 진짜 감사하고 같이 교통해 주시고 아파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조금만 자료와 이거에 대해서 정확성과 어?
확인이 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 파트너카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